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실력을 올리는 비법의 아이콘 Olivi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인사편에서 특별한 날에 대한 표현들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특별하다 그러면은 우리 생일도 특별하고 뭐 새해도 특별하고 그쵸? 자, 그런 표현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먼저 상황 보실까요? Happy 23rd birthday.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Happy 23rd birthday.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
네, 여러분 상황 잘 보셨나요? 자, 우리 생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외국에서는 생일 문화도 조금 다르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23번째 생일을 축하해. 자, 여러분 23번째 생일. 생일 축하해는 알아요. Happy birthday. 자, 근데 23번째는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보실까요? Happy 어떻게 읽어요? 서수로 할 거예요. 23rd birthday. 자, 한번 해볼까요? Happy 23rd birthday. 자, 서수로 해야 됩니다. 자, 그럼 21번째 생일은요? 21st. 그러면 29번째 생일은요? 29th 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또 한마디 해야죠. 오늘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오늘 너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길 바래. 자, 이런 말 되게 자주 하는데요. 보시면은 I hope, 나는 소망해요. You have a wonderful day. 자, 이런 말 많이 쓰니까요. 이거 별로 안 길어요. 그쵸? 꼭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친구들한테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해볼게요. I hope, 따라해주세요. You have a wonderful day. 자, 가져요. 뭘요? Wonderful, 행복한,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을 가지길 바래, 보내길 바래. 그쵸? Have a wonderful day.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 앞에 그냥 I hope 붙이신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자, 따라해주세요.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자, 바로 활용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자, 그래서 마지막 사람이 thank you 이렇게 하죠. 자, 활용 갔을 때 보면은 자, 제가 하나 준비한 것은 만세. 왜 만세요, 선생님? 자, 보시면은 우리가 뭐 Happy Birthday song 부르잖아요. Happy Birthday to you 하고 나서 딱 노래가 끝났을 때, 자, 우리 영화 같은 데서나 혹시 외국에 조금 나갔다 오신 분들은 뭐 들으시지 않았나요? 그 뒤에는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요. 자, 한 사람이 hip hip 하고 그 다른 사람이 hooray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게 우리 문화예요. 외국 문화. 보시면은 앞에 hip hip 하시면 한 사람이 hip hip 이렇게 해요. 노래 끝나서요. 그럼 다른 사람들이 hooray, 자, 만세라는 뜻이에요. Hooray, 자, hooray.
Hurrah! 다 똑같이 만세! 이런 뜻이거든요. 자, 이거 그냥 알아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왜 저런 말을 하지? 이렇게 이제 의아해하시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Hip hip hooray! 그렇죠? 이게 문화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 더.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자, 늦었는데 생일 축하해. 진짜 몰랐어. 너 생일 어제였는데 미스해서 미안하다. 자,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이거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자, 늦은 게 영어로 뭐예요? 뒤늦은. Belated. 자, 따라해보세요. Belated. Belated. 늦은 생일 축하해. 자, 중간에 넣어주시면 돼요. Happy belated birthday. 많이 쓸 수 있겠다. 그렇죠? 자, 한번 해볼게요. Happy belated holiday. 아, birthday. 그렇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Happy belated birthday. 자, 그럼 발렌타인데이예요. 예를 들어서 그럼 발렌타인데이를 놓쳤어. 그저께였는데 내가 그저께 좀 일이 있어서 오늘 초콜릿 줄게. 늦었지만 Happy Valentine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Happy belated Valentine's Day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뭐 이것은 조금 늦은 선물이야. 늦은 생일 선물이야. 어떻게 해요? A belated birthday card, belated gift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belated 처음 들으신 분들 지금 이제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널 위해 준비했어. 이 선물 널 위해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이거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또 막상 뭐 줄 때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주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 이 표현 써주세요. This is for you. 따라해 주셔야 늘어요. This is for you. 그렇죠? 아셨던 분들도 한 번 더 해주세요. Happy belated birthday. 저 널 위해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Wishing you have a festive holiday and a very happy new year.
네, 여러분 상황 잘 보셨죠? 자, 이번에는 명절편 알려드릴 텐데요. 자, 명절 하면은 뭐 Happy New Year 그리고 뭐 Happy Holidays 여러 가지 있어요. 그렇죠? 자, 꼭 명절을 우리가 딱 거론 안 해도 holiday라고 하셔도 되는데 자, 한번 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어떻게 해요? 그렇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그렇죠? 자, 정말 즐거운 휴가 보내. 즐거운 휴가를 보내길 바래. 자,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냐면요. Wishing you have festive holiday. Festive holiday 하면은 정말 신나는 즐거운 휴가를 보내길 바래. 즐거운 휴가를 보내길 바래. 자, 휴가 하면은 holiday예요. 그죠? 자, I am을 생략하셔도 되고 구어체적으로 근데 쓰셔도 되고. 자, 한번 해볼까요? 넣어서 해볼게요. I am wishing you have a festive holiday.
Festive holiday. Festive. 즐거운 holiday. 휴가를 보내길 바래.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벌리시고 따라 해주세요. Wishing you have a festive holiday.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제 덕담도 해주시고, 자, 활용 바로 넘어갈게요. 휴일 잘 보내세요. 자, 휴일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진짜 심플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Happy holidays. <laughs> 너무 심플했나요? Happy holidays. Have a happy holidays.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앞에 붙이시면은 좀 더 완성도 높은 문장이죠. Have a happy holidays. Have a great holidays. Have a good holidays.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렇죠? 자, 정말 발렌타인데이 행복하게 보내기 바래. Happy Valentine Days. 자, 그러면 우리 만우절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해요? Happy April. 자, 4월에 있으니까 April Fool's Day. Happy April Fool's Day 하고 우리 장난치고 나서 Happy April Fool's Day 이렇게 장난치면서 인사하고 막 그렇게 많이 놀거든요, 외국에서. 자, 그런 식으로 또 써주시면 되겠네요. 4월에 있으니까 April Fool's, 바보의 날 이렇게 해서 만우절입니다. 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연휴에 계획 있어요? 자, 그리고 긴 연휴가 쫙 생겼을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또 계획 있어요. 어디 가시나요? 놀러 가시나요? 친척집 가시나요? 그쵸? 어떻게 하실 거예요? Do you have any plans? 계획 있어요? For the holidays. 그쵸? 좀 긴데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뒤에 for 뒤에 이렇게 나오네요. Do you have any plans? 따라해주세요. Do you have any plans? 언제요? For the holidays. For the holidays. 자, 한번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holidays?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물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Happy holidays. Have a happy holidays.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holidays? Very good, excellent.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복습을 하실 텐데요. 자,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Are you ready? Let's go. 자, 23번째 생일을 축하해 서술하라 그랬어요. 23rd. 그렇죠. Happy 23rd birthday. 자, 오늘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정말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길 바래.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기억나시죠? 고마워. Thank you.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새해 복 많이 받아. Happy New Year. 그렇죠? 정말 즐거운 휴가 보내고 행복한 새해 보내. Wishing you have festive holidays 여기까지 했었고요. And a very happy new year. 그렇죠. 정말 행복한 새해 보내길 바래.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배웠던 명절이나 생일편 좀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들만 알려드렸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문화도 조금 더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이젠 나도 할 수 있다. 여러분이 영어 부분 해주세요. 23번째 생일을 축하해. 오늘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널 위해 준비했어. 정말 즐거운 휴가 보내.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휴일 잘 보내세요.